반갑습니다. 권영민 인문학연구소 권영민 소장입니다. 인공지능 시대는 인문학이 경쟁력입니다. 닮아야 할 것만 닮아라. 어진 이를 보면 그와 같아질 것을 생각하고 어질 못한 것을 보면 자신 또한 그렇지 않은지를 반성한다. 논어 리인편. 중년은 인생에서 성찰과 성장의 중요한 시기입니다. 공자의 말씀처럼 우리 주변에는 배워야 할 본보기와 피해야 할 나쁜 예가 공존합니다. 이 시기에는 삶의 경험을 통해 획득한 지혜를 바탕으로 어떤 특성이나 행동이 모범이 되고 어떤 것이 경계 대상인지를 분별하는 능력이 특히 중요해집니다. 중년의 우리는 다양한 인간관계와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웁니다. 어진 사람의 행동, 말, 그리고 태도에서 우리는 긍정적인 특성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에는 인내심, 친절, 정직함, 책임감 등이 포함됩니다. 이 시기에는 이러한 긍정적인 특성을 자기 삶에 적용하여 자신의 인격과 행동을 더욱 발전시키는 것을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중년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부정적인 행동이나 태도를 수정할 기회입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목격하는 어질지 못한 행동을 통해 자신이 무의식적으로 행하고 있는 유사한 행동을 발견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는 질투, 무례함, 불성실 등의 행동을 포함할 수 있으며 이러한 특성을 인식하고 개선함으로써 우리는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중년은 지속적인 자기 개발과 성장의 과정입니다. 우리는 항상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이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 취미를 가지는 것, 또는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위한 활동에 참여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활동은 우리가 삶의 의미와 만족을 느끼도록 돕고 우리가 닮아야 할 긍정적인 특성을 더욱 강화합니다. 결론적으로 중년은 우리가 삶에서 배운 교훈을 바탕으로 닮아야 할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분별하고 선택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우리 주변의 어진 이들로부터 긍정적인 특성을 배우고 어질지 못한 사례를 통해 자신의 부정적인 행동을 반성하는 것은 우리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데 필수입니다. 중년의 이 시기에 자기 반성과 개인적 성장에 헌신함으로써 우리는 더 충실하고 의미 있는 삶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공자에게 배우는 인생 해법 세 가지. 첫째, 모범적인 인물을 찾아 배워라. 중년에는 자신의 삶에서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친 사람들을 찾아 그들의 행동과 가치를 배워야 합니다. 이는 멘토나 리더, 역사적 인물, 심지어는 가족 구성원이나 친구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성품, 결단력, 인내심과 같은 특성을 닮으려는 의식적인 노력은 중년의 자신을 개선하고 성장시키는 데 중요합니다. 둘째, 자기 반성으로 삶을 개선하라. 중년에는 자신의 행동과 가치를 주기적으로 되돌아보며 부정적인 영향력이나 습관에서 배우고 그것들로부터 벗어나려는 의지를 가져야 합니다. 비판적 사고와 자기 반성을 통해 우리는 부정적인 특성이나 태도를 인식하고 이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꾸준함을 요구합니다. 셋째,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추구하라. 중년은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새로운 관심사를 탐구하며 자신의 한계를 넓히는 데 이상적인 시기입니다. 삶의 이 시기에는 개인적인 성장과 발전을 위해 계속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이는 교육 프로그램 참여, 취미 활동, 자원봉사 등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중년의 삶의 새로운 의미와 만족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